어, 껌땀 그 브이사이공입니다. 여기가 어, 호치민에서 그 껌땀이 가장 맛있다는 곳인데, 껌땀은 어, 돼지갈비 덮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밥 위에다가 돼지갈비를 구워가지고 얹어주는 그 음식을, 베트남 음식을 껌승이라고 합니다. 껌승, 껌승이라고도 하고 뭐 껌땀이라고 하고, 그 차이를 뭐 저는 확실하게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번 오늘 뭐 여기에 껌승을 한번 맛을 볼까 합니다. 여기는 그 삼군의 핑크 성당, 뜬든 성당에서 조금 앞쪽으로 오면은 이런 조그마한 골목이 있습니다. 골목 안에 있는데 요 저 브이사이공이 여기가 이제 뭐 껌승이, 껌승이 가장 맛있다는 맛. 여기 실내는 뭐, 어, 조그만합니다. 그래 큰 데가 아니고 크지가 안 하고 조그만한데 아마 이 층도 있는 것 같고. 그리고 주로 이제 보니까 어, 테이크아웃을 많이 합니다. Takeaway를 사가지고 요렇게 어, 포장을 해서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. 뭐 양념 같은 거, 요 수프를 하는 곳이, 여기는 고기가 어, 여기에서 미리 준비를 해놨다가 주문이 오면은 이렇게 그, 어, 차려주는 곳인 것 같습니다. 어, 브이사이공입니다. 브이사이공 식당 이름이. 아, 메뉴가 나왔습니다. 요게 이제 껌승인데, 어, 요 돼지갈비가 이렇게 있고, 돼지갈비하고 여기 밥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야채가 약간 있습니다. 있고, 그리고 여기 보리차가 나옵니다. 보리차, 보리차지, 엽차, 녹차. 그리고 집사람은 조금 다른 걸 시켰어요. 약간 매운 거, 어, 매운 거요. 갈비, 돼지갈비 덮밥이네요.
음.
너무 카려가지고 먹을만해. 음, 매콤하다. 근데 밥이 아니네. 밥이 날아갈 것 같아.
밥이야 뭐 원래 알랑미로 하는 밥이니까 그렇지.
알랑미가 아니고 싸라기 밥이야, 싸라기.
많이 드세요.
돼지갈비 맛있네. 돼지갈비.
잡내가 하나도 없어.
고기도 잘 구웠어.
양념을 어떻게 한 건지 잡내가 하나도 없으니까.
여기 껌승이 하나가 어, 오만 동입니다. 한국 돈으로 한 이천오백 원. 그리고 고기하고 밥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뭐 점심 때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는 그 돼지갈비 이렇게 굽는, 아, 고기 굽는 데네. 고기 굽는 데인데, 음, 이렇게. 음, 밑에가 숯불인 것 같은데, 숯불. 숯불. 이제 점심시간이 되니까 뭐 사람들이 이제 하나 둘 들어오네요. 많이 들어오니까. 뭐 나중에는 빈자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음. 어, 식사를, 식사를 다 했는데, 어, 양이 좀 작은 것 같아요. 둘이서 하나씩 먹으니까, 어, 한 그릇 더 먹고 싶은 그런 정도입니다. 양이 뭐 좀 부족해요. 어, 감사합니다.